민수기 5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5장 1절에서 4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였습니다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광야에서 1차 인구 계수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가장 먼저 이 전쟁을 위하여 싸움에 나갈 만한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를 계수하셨습니다. 그들은 이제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이제 세상과 나와서 싸우는 자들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은 그 중심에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들의 인구를 따로 세셨습니다. 제사장들과 이 레위 지파에게는 어떤 외인도 어떤 죄악도 이 성전 안에, 이 성막 안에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성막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어디서나 광야에 어느 땅에 가서도 그 중심에 이 성막이 세워지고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모두에게 누려지도록 이 성막을 옮기고 또 성막을 언제 어디서나 세워가는 그런 일을 맡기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5장부터 6장까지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1차 인구 계수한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에 어떤 마음이 자리 잡아 하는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세워졌을 때 이제 실제로 이 진을 전쟁을 위하여 진을 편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실제로 행진하고 광야에서 실제로 승리하게 되어지는지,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는 무엇이 다시 세워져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제 5장 6장이 지나면 이제 7, 8, 9, 10장은 실제로 그들에게 맡겨진 직임대로 책임을 다하며 행진하는 시작이 이제 펼쳐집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세워져야 하는가? 총 5가지를 이제 5장부터 6장까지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로는 정결과 부정에 대한 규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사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고, 세 번째는 간음한 것이 의심되는 여인에 대한 규례와, 그리고 네 번째는 나실인들의 서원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 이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축복하는 이 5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이 5가지 말씀은 갑자기 어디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특별히 이 레위기에서 이미 다 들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반복하신다. 이걸 실제로 지켜라 라는 명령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이방인들과 철저하게 구별되어지는 그 모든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실제로 이제 5장 6장에서 지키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켜나갈 때에 행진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정결과 부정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십니다. 1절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말씀하셨습니다. 나병 환자, 그리고 유출증, 죽은 시체를 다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레위기 11장과 15장에 기록된 말씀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옮겨놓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든 5가지 제사로 아주 순결하게 만드신 이 백성들이 다시는 부정한 것을 만지지 않도록, 다시는 더러운 것을 만지지 않도록 부정과 정결에 대한 것, 이것은 깨끗하고 이것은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이제 실제로 지켜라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보면 11장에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나누시고, 그리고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라 말씀하시고, 12장에 보면 아이를 낳은 여인에 대한 규례, 그리고 13장 14장에 보면 이 피부병, 나병에 대한 규례, 그리고 마지막 15장에 보면 남자 여자의 모든 유출병에 대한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옮겨 놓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이제 나가 싸우기 위해서는 이 모든 규례와 율례와 법도, 이 율법을 지키라. 그러면 이제 이 하나님께서 계수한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나가서 행진하며 싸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레위기의 말씀을 다시 명령하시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3절 4절 말씀입니다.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의 진영을 더럽게 하지 말라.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다 내보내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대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내가 이미 너희에게 다 말한 대로 이제는 너희 안에 있는 부정한 것을 다 내보내라. 그 가운데 거룩한 내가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냈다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말씀은 배운 것으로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배운 말씀 그대로 광야에서도 그들은 순종해냈다는 겁니다. 우리 진영 안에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 다 부정하다고 말씀하셨지. 그리고 이제 순종하라고 하시지. 그러자 그들은 모든 부정한 것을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광야에서 승리하는 방법이고 이것이 광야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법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오직 이 진영 중심에 세워져 있는 성막, 그리고 이 성막 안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것 외에 광야에서는 사실 필요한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공급하시며 가나안 땅으로 하루하루 인도해 나가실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 믿습니다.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일터에서 우리 자녀들이 학교나 그리고 어느 곳에 있던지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그 모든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 말씀을 다시 되새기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그토록 배운 말씀, 그런데 어느새 가물가물해져 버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우리에게 순종을 원하실 때에 우리가 잊어버렸던 말씀, 기억하지 못했던 말씀, 그리고 까먹었던 그 모든 말씀들, 듣긴 들었는데 배우긴 배웠는데 그것으로 그친 말씀들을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셔서 순종할 수 있는 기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실제로 우리에게 되새겨지고 실제로 순종을 할 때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코로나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해야 될 수많은 일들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가 있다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일이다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준행하고 명령에 따르는 곳에는 축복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르지 않는 백성들이 있는 그 자리, 말씀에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구원받은 자들이 있는 그 자리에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재앙을 내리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우리가 깨어서 다시 말씀을 듣고 다시 순종하지 못했던 그 말씀을 되새기며 오늘 우리가 다시 순종해 나갈 때에 이 광야에서 우리는 모든 백성들을 이끌고 순종의 자리로, 하나님의 나라의 자리로, 그 축복의 자리로 우리가 마음껏 축복할 수 있는 자리로 주님은 반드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소명을 가지고 또 사명감을 가지고 오늘 주님이 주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오로지 순종해내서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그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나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